자, 얘들아, 쭉쭉 들어와. 쭉쭉. 좋아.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은 그 회계 순환 과정이라는 거, 순환 과정. 사실은 이게 이제 실무 들어가고 뭐 좀 해야 오는 건데, 시험 문제로서는 내가 볼 때는 이렇게 뭐 그냥 외워서 뭐 외우는 뭐 적합한 것 같지는 않아. 근데 이게 한 해 걸로 한 번씩 이렇게 자꾸 나오더라고, 자주. 그래서 한번 짚어보는데, 순환 과정이라는 건 뭐냐면은 일련의 프로세스를 얘기하는 거야. 즉, 첫 번째 우리가 거래를 인식한다 이런 얘기 할 텐데, 첫 번째 스타트가 있고 쭉 가서 마무리가 된다 이거거든. 이러한 흐름으로 이루어진다. 프로세스를 보여주는 건데, 우리의 회계 가장 핵심 재무제표가 이게 최종 결과야. 이게 표가 나와야 돼. 네 개가. <clears throat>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네 개 나오는데 우리 두 개만 지금 보는 거야. 그치? 아무튼 이게 결과야. 첫 번째 스타팅 포인트는 뭐냐? <clears throat> 어떤 이벤트가 발생하면 얘를 인식할까 말까 이러한 판단하는 거야. 즉 우리가 기록할까 말까. 요거는 내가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얘기해 줄 텐데, 아무튼 요게 이제 시작이지. 어떤 이벤트, 이벤트가 딱 일어났어. 영어 한번 딱 써주고 아는 단어 나왔으니까 인식을 할까 말까 해서 인식을 한다. Yes. 딱 가면은 기록을 하는 거지. 기록을 분개. 요거를 우리는 회계처리라 그래. 회계처리. 회계처리 분개를 기록하는 거. 요 회계처리하는 곳, 요 장부의 이름을 그냥 쉽게 분개장이라 그래. 분개장. 분개장에다가 뭐 차변과 대변을 구분해서 계정 과목 넣고 금액을 쓰는 거. 요게 어떤 흐름이야. 거래 인식하고 그 다음에 회계처리 분개를 해. 분개장에다가 분개를 해. 그러면 이게 뭐 매일 막 쌓일 거 아니야. 그치? 이런 게 쌓이면은 이제 요거를 좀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과정. 예를 들면은 뭐 현금은 현금대로, 매출채권은 매출채권대로, 단기차입금은 단기차입금대로 이렇게 모아놓는 분류 작업하는 거를 우리 정기라고 한다. 정기. 정기는 뭐냐면은 전, 이전에서 기록한다. 옮겨가지고 다시 깔끔하게 정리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거래 인식하고 기록, 최초 분개하고 그 다음에 이거 모아가지고 분류, 카테고리 분류, 분류하는 거를 정기라 그런다. 이때 이 정기를 뭐 총계정원장 내지는 계정별 원장 이런 데다가 좀 깔끔하게 모아 정리하는 거, 그게 필요하겠지. 막 써 있으니까. 이렇게 했어. 그 요거까지 하면은 그 다음에 뭘 하느냐, 시산표라는 걸 만드는데 수정 전 시산표가 있고 수정 후 시산표가 있어. 당연히 이게 먼저 나오겠지. 요 사이에는 결산 보정분개, 결산 수정분개라는 게 한 번 있어. 수정을 하니까 수정후가 되겠지. 그 시산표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 재무제표 만들기 전에 이쪽에 이제 뭐 각 분류별로 해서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요거를 한 표 안에 쫙 정리해 놓는 거를 시산표라 그래. 다 모아놔. 이거는 왜 만드느냐? 요거를 나중에 차변 대변 내가 얘기할 테지만 차변 대변 구분하고 금액을 넣어서 쭉 봐가지고 밑에 합이 서로 일치하느냐 <clears throat> 요게 뭐라 그랬지? 요런 거를 우리 대차평균 원리라고 그랬어. 그치? 대차평균의 원리가 일치가 됐느냐, 즉 요걸 한번 작성해 봄으로써 틀린 게 없나 전반적으로 한번 검증을 해보는데, 그때 주요 기능이 뭐야? 요게 금액이 서로 같이 들어갔냐, 맞게 차변 대변 구분이 잘 됐냐, 요런 걸 한번 따져보는 거야. 즉 거래 최초에 인식해서 기록했어, 분개 분개장에다가. 그 다음에 분류해가지고 체계적으로 옮겨놨어. 정기 총계정 원장, 뭐 계정별 원장 이런 데다가. 그 다음에 이걸 한번 쫙 모아가지고 시산표를 만들어. 수정전 시산표 만들어. 오류 있으면은 체크하고, 그치? 요러한 차변과 대변의 합계 내지는 차변 대변 분류 나중에 뒤에 얘기할 건데, 잘못되어 있는 게 탁 티가 나거든. 요걸 만들어 오면은 요걸 한번 만들어. 그래서 수정전 시산표를 한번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결산 보정 분개 내지는 결산 수정 분개라고 하는데, 요건 뭐냐면은 우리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모든 거래를 분개장에다가 분개를 다 하잖아. 이벤트가 일어나는 거. 얘는 뭐냐? 특별한 이벤트가 없어도 자동적으로 해야 되는 애들이 몇 개 있어. 뭐 이를테면은 우리의 결산 십이월 삼십일일 날 하는 거지, 즉. 이때 뭐 감가상각비를 나중에 얘기할 거야, 내가. 모른다고 울지 말고. 뭐 퇴직급여, 그 다음 미지급 비용, 뭐 선수수익, 요런 몇 개 하는 애들이 있거든. 십이월 삼십일일 날 기계적으로 그냥 하는 애들을 우리는 결산 보정 분개라 그런다. 얘는 당연히 거래 인식하고 분개하고 여기까지는 드러나지가 않아. 왜냐? 여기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었던 이벤트를 정리하는 거고, 얘는 그 다음에 그냥 자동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얘를 한 다음에 얘를 반영하면은 그때 이제 수정 후 시산표가 되는 거야. 수정 후 시산표가 여기에서 수정되고 요거 반영돼 가지고 요거에 한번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자산부채 자본은 재무상태표로, 수익 비용은 손익계산서로 쫙쫙 떼어내서 최종 재무제표를 만든다. 요러한 일련의 흐름이다. 어. 좀 이해가 될지 모르겠는데 안 되면은 그냥 요거는 그냥 숙지하는 게 좋아. 가끔 한 번씩 나오거든. 이 순서를 물어. 그게 좋은 시험 문제 같진 않은데 아무튼 이런 거야. 논, 논리가 있어. 프로세스가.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최초 이벤트 거래가 발생한다.
그거를 기록한다. 바로 분개장에다가. 이걸 분개, 회계 처리라 그래. 그 다음에 그거를 모아서 좀 카테고리별로 분류를 깔끔하게 한다. 그게 옮겨서 적는, 이전에서 기록한다 해서 전기야, 전기. 총계정 원장 같은 데다 적어. 그러면 거기까지 되면 그 다음에 시산표란 만들어. 뭔가 전반적인 검증을 한번 하기 위해서. 그거를 수정전 시산표라 그러고, 그 다음에 이 시산표의 기능은 뭐냐? 차변 대변의 합계가 맞니? 차변 대변 왼쪽 오른쪽 구분이 잘 돼 있니? 이런 거를 한 방에 볼 수 있어, 그치? 이게 잘못되어 있으면 이게 이퀄이 성립이 안 되겠지, 그치? 어. 그 다음에 결산 보정 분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일자로 결산할 때 자동적으로 회계 처리되는 몇 개 애들이 있어. 감가상각비, 퇴직급여, 미수수익, 미지급비용, 선수수익, 뭐 퇴직급여, 대손충당금, 뭐 이런 애들. 그런 애들 한 다음에 걔, 얘도 분개잖아, 그치? 요 분개를 또 반영 다시 한번 해야 되겠지? 그때 나온 게 수정 후 시산표다. 어, 수정 후 시산표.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자산부채 자본은 재무상태표로, 수익비용은 손익계산서로 쫙쫙 쪼개서 최종 뭘 만드느냐? 재무제표를 만든다. 요게 회계의 순환 과정이야. 오케이? 어, 다음 시간에는 그래서 주로 여기서 이제 이러한 일련의 과정이지만 우리는 이 전산회계 이 급에서 주로 다루는 게 뭐냐? 요거야, 요거. 거래 인식하고 분개하는 거. 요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요거 위주로 또 보는 거야. 그게 다음 시간에는 거래 인식에 대해서 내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 자, 고생했다. 마무리하자. 끝!